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맛동산의 김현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맛동산의 정보현입니다.
맛동산 먹고 즐거운 파티.
오늘은 어, 부동산 얘기긴 한데 뭐 사실 이게 지금 제 상황이기도 해요. 그래서 사실 몰입하기가 더 좋았고 그 사례를 가지고 이제 여쭤보는 건데, 내용은 자, 부모님 집이 있습니다. 지금 이제 십이, 십육 대책이 나온 다음에 요즘 뭐 일 가구 이 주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이제 처분한 경우가 많잖아요.
네. 네.
사실 뭐 저의 경우에서 저희 부모님이 이제 주택이 하나 더 있으신데 그 집을 이제 부담부 증여를 하느냐 아니면은 저가 양수도를 하느냐, 뭐 그게 어느 쪽이 더 이제 세금을 아끼고 옳은 선택인지 좀 여쭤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부모님 명의의 집을 감독님한테 옮겨오는 게 목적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효율적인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그 거래 원인이 매매 형태가 될 수도 있고 증여가 될 수도 있고 어떤 게 더 유리한지 넘겨줄 때
그렇죠. 그렇죠. 현재 이제 제 입장에서는 중요한 거는 총 세금을 아끼는 것. 음.
부모님하고 감독님하고 한 지갑이라고 보고 전체적인 그쵸.
그렇죠. 총 세금을 아끼는 법을 이제 지금 이제 여쭤보려고 하는 겁니다.
네. 자, 그러면 자산 이전이 될 그 대상인 아파트 부동산에 대해서 좀 정보 좀 주시죠.
네. 일단 여기는 네, 서울에 있는 아파트고 그 규제 지역 안에 있어요. 시가는 구억 오천, 취득은 이천오 년도 칠월에 취득을 했으니까 현재 어, 한 십사 년이 넘었어요.
그러네요.
음, 네.
음.
그리고 이제 취득했을 때 가격은 사억 육천이고 부담부 증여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현재 지금 전세가 오억에 들어와 있습니다. 한번 비교해가지고 어, 뭐 세금이 얼마 정도 나오는지, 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지 한번 쭉 계산 한번 해주시죠.
그렇죠. 네. 예. 먼저 매매를 말씀을 좀 드릴게요.
네. 네.
매매는 거래대금이 이제 오가면 그 금액이 오가면 그에 해당되는 이제 재화가 넘어가는 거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게 보통 시가의 삼십 퍼센트 정도 수준까지는 낮춰서 거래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구억 오천에서 삼십 퍼센트 빼면은 육억 팔천인데 육억 팔천까지는 팔 수 있다는 얘기 아닌가요?
네. 네, 팔 수는 있는데 파는 사람은 실제 거래대금은 삼십 퍼센트 다운시킨 가격으로 하지만 실제 부담해야 되는 양도세는 시세 그대로 팔았다라고 간주하고 양도세는 내셔야 돼요.
네. 네. 음, 음, 음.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구억 오천에 대한 양도세를 부모님은 내야 되는 상황이네요.
그렇죠.
음.
대신에 감독님 입장에서는 이건 증여가 아니고 매매 거래니까 증여세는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이거는 명심해 하셔야 되는 게 매매 거래이기 때문에 그래서 반드시 거래 대금이 계좌에 이체된 어떤 그 흔적이 필요합니다.
음, 그렇죠. 저가 매매니까 어쨌든 계약서 쓰고 언제 잔금한다 돼 있으면은 이제 내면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리고 그러면 저가 양수도를 하고 부모님 입장에서만 양도세를 원래 시세대로만 내면 그럼 끝인 거냐?
네. 음.
또 그건 아니고요.
네.
낮은 가격에 사기 때문에 이걸 일반적인 매매가 아니라 부모 자식 간의 거래니까 이거 분명히 물려주기 위한 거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또 너무 낮게 하게 되면 추가적으로 증여세를 또 받는 감독님이 내셔야 될 수도 있어요.
음. 네. 네. 음. 네네.
그 기준이 뭐냐면 금액 삼억 원이라는 기준이 있고 시세의 삼십 퍼센트 정도 해당되는 금액이 있잖아요.
네. 네네.
이 둘 중에 작은 금액. 근데 지금 이제 구억 오천이니까 삼십 퍼센트라고 해도 삼억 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럼 삼억 원이 안 되는 뭐 한 이억 칠천 정도 되는 금액을 낮게 판 금액하고 더하기 빼기를 해서 초과된 것만큼은 증여세를 내셔야 되는데 지금은 그 상태가 나오진 않기 때문에 증여세는 없는 거예요.
음, 삼억도 넘지 않고 삼십 퍼센트도 넘지 않는 가격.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육억 팔천, 뭐 칠, 팔천 그 정도의 어쨌든 제가 부모님한테 집을 사면 증여세는 없다는 거죠.
네네. 증여세는 없죠.
하지만
부모님은 양도세는 시세대로 내셔야 된다.
그렇지, 양도세는 시세, 그러니까 구억 오천에 관한 지금 저희가 적어놨는데, 그러면 구억 오천에 대한 양도세니까 일억 이천육백 정도의 이 양도세를 내야 되는 거죠.
네. 그렇죠. 다만 이제 취득세는 당연히 내셔야겠죠.
네.
예, 취득세 한 일 점 팔칠 퍼센트 계산해서 천백칠십육만 사천 원.
음. 제가 취득세를 내는 거는 육억 팔천에 대한 취득세를 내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부모님이 내셔야 될 양도세 일억 이천, 감독님이 내셔야 될 이제 취득세 전체 세금의 합이 일억 삼천칠백구십만 원이 나옵니다. 지금 이제 증여세가 발생이 안 됐잖아요.
네.
근데 예를 들어서 이게 구억 오천짜리가 아니고 요새 뭐 한 십구억, 십칠억 이렇게 되는 거면 시세 삼십 퍼센트를 낮추게 되면은 뭐 한 십삼억 이렇게 거래될 거예요.
네. 네.
그럼 이제 삼억 원하고 시세 삼십 퍼센트 한 오억 칠천 정도 하고 작은 게 삼억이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한 오억 정도를 싸게 파는 거잖아요. 십구억짜리를 십삼억 이렇게 하면. 그러면 이 오억을 싸게 팔았으면 오억에서 이 삼억 원의 캡을 뺀 나머지 이억 원 증여세를 내셔야 되는 거야.
이억은 증여로 본다.
약 한 뭐 이천만 원 정도 나오겠죠?
음. 네, 네.
근데 지금은 이제 발생되지 않아. 이제 증여를 할 때 발생되는 세금을 계산해서 어떤 전략이 더 세금을 줄일 수 있는지 마저 살펴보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전세보증금이 오억 원이 들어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부담부증여가 될 것인데요. 어, 먼저 부모님께서는 전세보증금에 해당되는 오억 원의 양도소득세를 내셔야 되는 거죠.
네. 네, 그쵸.
근데 이게 지금 중과를 피할 수 있고, 어, 이제 십사 년 보유하셨으니까 최대 뭐 삼십 퍼센트까지 장기보유공제 받으실 거고요.
네. 음, 네네.
예, 그렇게 됐을 때 구억 오천의 증여는 시세대로 갈 수밖에 없으니까, 어, 구억 오천에 그대로 증여가액을 잡고 한다라고 하면 부모님 납부하셔야 될 양도세는 오천오백이십삼만 원이 나옵니다.
네네. 음. 음. 그럼 이 양도세는 어쨌든 그 지금 전세 들어와 있는 오억, 오억에 대한 양도세인 거고, 지금 차액인 사억 오천에 대해서는 그럼 증여세가 발생하겠네요.
네. 네. 그렇죠. 증여세는 이제 감독님께서 납부하셔야 되는 건데, 증여세율이 일억 초과 오억 이하는 이십 퍼센트, 사억 오천이 넘어올 때 감독님이 납부하셔야 될 증여세가 계산을 해보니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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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천칠백구십만 원이 나옵니다.
세금이 근데 또 있죠.
네.
취득하시는 거니까 증여를 통해서.
그치, 취득세도 내야겠죠.
예, 근데 일반 매매보다 증여 취득세는 좀 더 세율이 높아요.
음.
그래서 삼 점 팔 퍼센트 취득세율 적용하면 삼천육백십만 원이 나오게 돼요.
네. 이 취득세는 구억 오천에 대한 삼 점 팔 퍼센트의 증여세를 과세한 금액이 지금 삼천육백이라는 거죠.
네네. 자, 그러면 감독님께서 증여할 경우에 내셔야 되는 세금의 종류가 이 사억 오천에 해당되는 증여세하고 이 주택을 취득할 때 발생되는 취득세하고 두 가지가 되는 거죠.
네. 네. 취득세. 그쵸.
두 가지를 그래서 더하게 되면 일억 사백만 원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경우에 부모님께서 납부하셔야 될 양도소득세가 오천오백이십삼만 천 원이니까 한 가구에서 나오는 세금의 총합은 뭐 일억 오천구백이십삼만 천 원이 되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좀 전에 저가 양도를 했을 때 그때 총 세금의 합이 일억 삼천칠백구십오만 육천 원이었으니까 차이가 약 이천삼사백만 원 생기는 거죠.
네. 네. 음, 음.
예, 그러면은 세금만 놓고 본다면 부담부 증여보다는 저가 양도가 세금을 더 줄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판단은 됩니다.
하지만 저가 양도는 제가 꼭 이제 부모님께 저가 매매하는 육억 팔천, 전세가 오억, 오억을 빼면 일억 팔천을 입금을 해야 이게 문제없이 거래가 이루어지는 거고 증여라는 부분도 없고.
그렇죠. 그렇죠.
음.
네.
아 참, 그리고 아까도 이제 말씀하신 것 중에 이제 중과세와 이제 장기 보유 특별공제를 받는다는 얘기를 거기서도 해주셨는데 마찬가지로 이 저가 양도를 할 때도 마찬가지로 적용되는 얘기인 거죠.
네. 예, 그것도 적용됩니다. 그 증여를 할 때 그 증여 가액이 되는 게 매매 사례 금액이잖아요.
네.
그, 근데 감정 평가를 받은 게 있으면 시가보다 가장 우선하거든요.
네네. 네.
매매 사례 가액보다 좀 낮은 감정 평가액이 있으면 그걸 기준으로 증여를 하게 되면 금액은 더 낮아질 수 있는데 보통 십억 정도면은 백만 원 정도 비용이 좀 안쪽으로 들 거예요.
네. 네. 어, 그럼,
평가받는 비용은.
어, 네네. 네.
그런데 매매거래 가액하고 크게 감정가액하고 차이가 이제 없는 경우가 감독님 케이스더라고요. 그래서 감정가액을 이제 받아서 구억 삼천에 나왔는데 그럼 구억 삼천에 부담부 증여를 하게 되면 아까 구억 오천 매매거래 가액으로 했을 때는 총 납부 세금이 일억 오천구백 정도였잖아요.
네. 네네.
이천만 원 감정평가액 낮춰서 하게 되면 일억 오천삼백이니까 한 육백만 원 정도 세이브가 된 거죠.
네. 음.
그러니까 백만 원 넣어서 육백 세이브 시킨 거죠.
네. 어, 그럼 총 전체적으로 어쨌든 오백만 원 정도 아낄 수 있었다.
네, 그렇죠.
어, 이게 뭐 그렇죠.
아, 아주 깨알 같은 스킬이죠, 그냥.
이게 뭐 집이 가격이 몇 억이니까 이게 몇, 몇백만 원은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사실 그 부분도 신경 쓰면 이렇게 아낄 수 있겠네요.
맞아요. 챙길 수 있는 거죠. 네, 맞아요.
음.
그래서 감독님은 이 세 가지의 대안을 놓고 이 중에서 결정하시는 게 가장 뭐 슬기롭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음. 그렇군요. 뭐 제가 굳이 이제 부모님과 제 입장을 나눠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제 입장에서는 저가양수도를 하면은 세금은 아끼지만 돈을 내야 되는 거죠.
네. 네.
부모님한테 돈을 내고 사야 되는 거고.
그렇죠. 그렇죠.
그 부모님은 이제 그 돈으로 양도세 또 내셔야 되는.
어, 반대로 이제, 네. 양도세도 내야 되고.
네.
어. 근데 반대로 이제 부담부증여를 하게 되면은 취득세 증여세 하면은 한 일억 가까이 들고 부모님은 양도세를 오천삼백육십만 원, 어, 그 정도를 내니까 뭐 그 정도 차이가 있겠네요.
네, 네. 네. 네.
누가 부담하는 돈이 더 크겠냐.
예.
하지만 합친 세액에서는 저가양도 하는 게 좀 적다.
좀 적다. 예, 비용은 적다.
음, 네.
그러니까 이거는 결정을 대부분 제가 보니까 어떻게 하냐면 물려받는 자식이 증여세 현금 내야 되잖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그 납부할 능력이 있냐 없냐를 가지고 그 결정을 하는 케이스들이 많아요.
어, 그렇지. 그렇죠. 음,
그러니까 부모님이 세금을 좀 더 낼 거냐 아니면 자녀가 낼 캐파가 있느냐 이걸 가지고 따지더라고요.
네네. 어. 솔직히 자녀가 전혀 그런 세금이나 뭐 이런 돈을 낼 능력이 지금 없는 상황이면 그 증여세나 취득세마저도 증여로 껴가지고 다 이제 계산해서 다 부모가 내게끔 만들 수는 있죠.
네. 그렇죠. 맞아요. 네, 그렇죠.
근데 세액이 좀 더 나오겠지.
예. 그리고 저가양도 같은 경우도 결국에는 거래대금이 오가야 되니까 그 캐시가 일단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음. 네. 그렇지. 음.
네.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사실 여쭤보게 됐어요. 뭐 저도 심지어 그 케이스에 들어온 거고, 전편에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제 십이, 십육 대책 때 이제 중과세 면제와 장기보유특별공제 때문에 유월 안에 정리하려는 사람들.
네. 맞아요. 네. 네. 그게 한 십이만 팔천 호 정도 된다고 하니까.
네. 어, 그러면 지금 이걸 가지고 저처럼 고민하는 사람들이 아마 생각보다 좀 있을 거예요.
네. 그, 있을 거예요. 왜냐면 그런 다주택자가 젊은 삼, 사십 대보다는 어쨌든 뭐 오십, 육십 대 이상의 그 베이비 부머 세대 분들이 많으실 거니까 자녀들이 있을 거고요.
네네. 음, 네네.
네. 아마 이런 비슷한 고민들을 하고 계실 거예요.
네.
그분들한테 이 영상이 좀 좋은 좀 참고가 됐으면 좋겠네요.
음. 뭐 저희가 실제 사례를 말씀드린 것인 만큼 어, 보시는 분들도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 아파트 이름 공개할까요, 말까요?
아파트는 삐! 네, 잘 알겠습니다. 하여튼 전문가님 덕분에 세금을 얼마 내게 되는지 잘 계산할 수 있었고요.
네.
저는 제가 알아서 부모님과 <laughs> 잘 상의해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여튼 많은 도움을 주신 정보현 전문가님 감사드리고, 또 세무 관련해서 또 저희한테 또 이런 소스를 주시는 또 세무사님들이 또 계세요. 그렇죠?
아, 그럼요. 저희가 뭐 세무사는 아니기 때문에 이런 내용에 대해서도 사실은 한 번씩 다 검토를 바꾸서 숫자이다 보니까요.
네. 네. 네네. 그렇죠. 그런 세무사님들 나중에 저희가 술 한번 사드리고 제가 한번 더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맛동산 초대석에 모시고.
네, 모셔서 또 이런 많은 세금 얘기들 궁금한 거 많을 것 같아요.
네. 많죠.
음.
네.
나중에 그 얘기는 또 풀어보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